두 번째 늘림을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늘림은, 아, 두 번째 늘림은 자, 겉뜨기 두 개, K, K 하고 그 다음에 안에서 밖으로 찔러서 자, 엠원을 한 번, 이렇게 겉뜨기 두 번, 엠원을 한 번, 똑같죠? 처음에 늘렸던 거랑 이렇게 겉뜨기 두 번, 이렇게 엠원을 한 번, 처음에 했던 거랑 거의 같아요. 겉뜨기 두 번, 엠원을 한 번, 겉뜨기 두 번, 엠원을 한 번을 음, 또 쭉 음, 계속 반복을 해서 쭉 한 바퀴를 돌아서 올게요. 자, 이렇게 두 번째 이제 늘림 단도 겉뜨기 두 번 하고 엠원을 해서 자, 이렇게 마지막까지 돌아서 왔어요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음, 또 이십, 음, 구 단? 이십구, 이십, 여기가 지금 우리가 십구 단까지 하고서 이십 단에서 이제 두 번째 늘림을 했잖아요. 자, 이십구 단까지, 이십구 단까지, 음, 쭉 이제 아홉 단을 떠가지고 오시면 돼요. 겉뜨기만 쭉. 자, 이렇게 쭉 떠서 어, 계산하기, 한 단이 플러스 마이너스 돼도 상관없는데 계산하기 편하게, 자, 지금 처음에 구 단에서 한번 늘리고 이십 단에서 지금 늘렸어요. 네, 이십구 단에서 음, 한번 늘리, 늘렸, 아, 이십구 단까지도 떠서 이제 삼십 단에서 한번 늘릴 거거든요. 지금은 이십 단에서 두 번째 늘림을 했으니까 삼십 단에서 이제 세 번째 늘림을 할 거기 때문에 이십구 단까지 겉뜨기로 쭉 떠가지고 오시면 돼요. 자, 겉뜨기로 떠서 아홉 단은 이제 떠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떠가지고 올게요. 자, 두 번째 늘림을 하고 왔어요.